본 화면은 YBM 마스터리 이구백을 켜면 활성화되는 런처 화면입니다. 런처 화면에서는 학습 콘텐츠의 바로가기 기능 및 진도율 등 학습에 필요한 다양한 위젯 기능을 제공합니다. 런처 하단 바의 왼쪽에 있는 다섯 개의 아이콘은 안드로이드 젤리빈에 속한 기능으로 이전 버튼, 홈 버튼, 최근 앱 버튼, 음량을 줄이고 높이는 버튼이 각각 한 개씩 있습니다. 이전 버튼은 이전의 화면으로 돌아가고 싶을 때 사용하는 버튼입니다. 홈 버튼은 런처 화면으로 돌아갈 때 사용하는 버튼입니다. 최근 앱 버튼은 최근 사용했던 앱 목록을 확인할 수 있는 버튼입니다. 음량을 줄이고 높이는 버튼은 음량을 조절할 때 사용하는 버튼입니다. 그럼 다시 런처로 돌아가 개인별 학습 관리를 위해 필요한 사용자 계정 등록을 해보겠습니다. 사용자 등록을 하지 않은 학습자는 닉네임 입력 및 캐릭터 설정으로 사용자 등록을 할 수 있습니다. 닉네임을 입력하고 캐릭터를 설정하여 사용자 등록을 마칩니다. 사용자 계정은 최대 네 명까지 등록하여 별도의 학습 관리를 받을 수 있습니다. 사용자 등록을 한 학습자는 바로 학습 시작을 하거나 학습 관리로 들어가 목표 일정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. 등록한 사용자 계정은 편집 및 삭제 버튼을 클릭하면 편집, 삭제가 가능합니다.